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물의 접지는 잘 되어 있어. 잘 되어 있는데 제가 어저께 밖에서 삼선식으로 접지봉을 받고 접지 저항을 삼선식으로 그 밖에서 측정을 했는데 그때 거의 805옴이 나왔어요. 으쌰. 아, 지금 접지 저항이 880. 야, 이거 가지고는 뭐 감전되기 딱 좋죠. 881, 805옴이 나왔는데 이 선이 그 선입니다. 이 선이 그 선이에요. 일단 접지 저항값이 얼마가 나오는지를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삼선식으로 측정할 수 없으니까 이선식으로 측정을 하게 되면 이제 이게 접지가 되니까 이게 접지 측에 이렇게 물려주고 이렇게 물려주고, 만약에 중성선을 살아있는 상태에서 물려야 되면 제가 중성선을 하나 이렇게 빼보겠습니다. 중성선의 피단자, 이렇게 피단자를 이렇게 물리고 이렇게 물려졌잖아요, 두 개가. 자, 그러면은 이제 중성선하고 접지선을 찍어야 되니까 만약 차단기를 내려버린 상태에서 한번 체크 눌러 보겠습니다. 뭐 에라 번호가 나오죠. 차단기를 올릴 거예요. 여기 차단기가 올라가면은 이제 중성선이 연결이 된 거예요. 접지선하고 중성선이 연결된 겁니다. 그러면은 체크를 눌러보면 Good. 아, 정상적으로 checking 해봐라. 그러면은 접지 저항 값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우선은 2005옴에 놓을게요. 접지 저항 값이 높았으니까 2005옴에 놓고 찍어보면 746 옴이 나왔어. <laughs> 사실상 접지 저항으로는 쓸 수 없는 지금 저항이 나왔잖아요. 아주 큰 저항이 나왔어. 그러면 이것이 하나의 단독 접지가 된 거예요. 단독 접지가 된 거라 외부에서 세탁기 접지 같은 걸 할 때 접지봉만 박으면 이렇게 접지 저항 값이 상당히 높은 저항이 나온다 이거지. 이것을 여기에 공통 접지에 묶어 놓았으면 좋은데 묶질 못하고 단독으로 끌고 왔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접지 저항의 역할을 하는지 콘센트를 꼽고, 자, 올려볼게요. 전기가 통하잖아요. 접지가 빠져버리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접지가 빠지면 이렇게 전기가 흐른다는 것까지만 나오고 흐르고 있는 전기를 배출을 못 시켜. 그러면은 접지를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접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접지를 연결했어. 그러면 접지 전류는 빠져나가느냐? 자, 접지 누설 전류계로 접지 전류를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예, 0.468. 접지 전류가 빠져나가요. 접지 역할을 합니다. 접지 역할을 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또 접지선을 제가 빼버렸는데, 빼버리면 이 삑삑하잖아요. 그런데 단독 접지 찍어온 것을 이렇게 갖다 대면은 접지 역할을 한다 이거지. 접지 저항을 105옴 이하로 낮춰라, 15옴 이하로 낮춰라 하면 사람한테 전혀 거의 영향이 없게끔 안전을 지켜주는 건데, 이것이 지금 705옴까지 밖에 못 낮춘 거예요. 그러면은 규정 접지 값으로선 맞지 않지만, 이제 전기가 새는 세탁기가 있다 이랬을 때는 이러한 접지를 통해서 외부에 접지봉을 하나 박아 가지고 접지시켰을 때 어느 정도의 영향, 사람의 인체 저항이 뭐 3000옴, 5000옴 되잖아. 그러면 이것은 705옴 밖에 안 되니까 이제 전류 분담이 여기에, 누설 전류 분담이 여기에 많이 가겠죠. 예. 그래서 단독 접지를 해도 접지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면 전류가 이제 통하면은 불이 켜지는 거거든요. 이제 불이 켜지는 거기 때문에 이제 불이 켜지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불이 켜지는지. 이제 누전 차단기 동작은 이것을 이렇게 쇼트를 올려볼 거예요. 이렇게 쇼트를 시켜버리면 이게 전압원이 전류원으로 바뀌면서 누전 차단기가 탕 동작합니다. 즉 여기서 전류가 이렇게 통해 주니까 누전 차단기가 동작을 해요. 자, 이렇게 한번 올리고 이렇게 붙였을 때 차단기가 동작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딱 동작해 버렸잖아요. 그런데 외부에서 온 접지선, 이것을 갖다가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 누전 차단기가 동작하는지, 외부에서 온 접지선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물려 놓겠습니다. 이렇게 물려 놓고 이제 동작을 어떻게 시킬 거냐면, 내린 다음에 이걸 올렸어. 올린 다음에 이것을 올려서 요 부분을 올려서 차단기를 딱 떨어뜨려 볼 거예요. 위험한 실험을 할 때는 거꾸로 역순으로 동작을 시켜보면 됩니다. 접지 저항이 지금 크잖아요. 크면 누전 차단기 동작이 원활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동작 안 하네. 동작 안 해요. 그러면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혹시 있을까요? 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전류는 흘러요. 전류가 흐르는데 0.835 mA, 저항이 높다 보니까 여기서 전류를 차고 나가질 못하네. 접지 저항이 높다 보니까. 그러니까 접지 저항이 낮아야 누전 차단기가 원활하게 동작하는 거 아닙니까? 접지 저항이 지금 705옴, 805옴 되다 보니까 여기에 차고 나가질 못합니다. 그러니까 동작을 안 해요. 그러면 전기는 켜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전구가 소형 전구니까 전류치가 얼마 안 될 거예요. 전류치가 얼마 안 돼서 누전 차단기 전류 동작치만큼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올려볼게요. 올려서 동작을 시켜 보겠습니다. 아, 전기 켜져 버려. 켜져 버리고 누설 전류를 한번 측정해 보면 17.42mm, 17.42mm 이렇게 해서 지금 중성선이나 접지선을 통해서 전기가 빠져나가면서 누전 차단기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60W 전구, 60W 전구를 바로 여기다가 걸어 가지고 동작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누설 전류가 크니까 팍 떨어지겠지. 이렇게 60W 전구를 걸어서 접지선으로 연결했어요. 60W면 누설 전류가 크지 않습니까? 30mA가 아니고 상당히 크게 흐를 거예요. 제가 이제 누설 전류계도 하나 여기다가 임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하면은 바로 떨어지겠죠. 바로 떨어질 거예요. 자, 올렸습니다. 이제 올렸어요. 바로 떨어져 버리잖아요. 안 켜지고. 바로 떨어졌어요. 자, 그러면 이것을 단독 접지, 접지선에 연결을 할 거예요. 자, 단독 접지로 연결된 접지선에 연결을 하면, 이게 누설 전류가 클 때 이게 바로 떨어져 줄 건지 이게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접지저항이 좀 크잖아요. 접지저항이 커. 그러면은 이제 올려볼 거예요. 제가 올려볼 겁니다. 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거를. 와, 떨어지네. 단독 접지를 해도 떨어집니다. 떨어져. 누설 전류가 얼만큼 나오는지 한번 제가 체킹해 볼 건데, 올리는 순간 떨어지니까 누설 전류치가 만약에 이제 전구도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올려보면은 이제 누설 전류가 얼만큼 먹느냐, 여기서 바로 테스트 떨어뜨리면서 전류치를 측정해 보면, 아, 바로 떨어지네. 예, 즉 단독 접지를 해도 이렇게 접지 저항은 높지만 결국은 누전이 발생했을 때 그래도 누전 차단기가 동작해 줍니다. 접지 역할을 하긴 하는 거야. 하긴 하는 것 같아요.
이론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예, 누설전류가 273, 인체저항이 5000, 접지저항이 805옴이다. 인체에 흐르는 전류를 계산하라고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laughs> 계산한 게 아니고 이제 챗GPT가 계산을 한 거예요. 분담되는 게 사람한테 37.7mA, 37.7mA면 누전 차단기 동작 전류가 되죠. 만약에 차단기가 없어, 누전 차단기가 없어서 동작을 안 해버렸다 그러면은 50mm 사이에 근접하잖아요. 이거 심장마비 위험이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37.7mm는 매우 위험한 감전 전류다. 누전 차단기가 혹시 동작을 안 해주면, 확실히 동작 안 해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위험하죠.